선생님, 그 유튜브에 얼굴이 공개가 돼서 인터뷰가 나가도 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
네, 그럼 동의하는 걸로 알고 촬영하겠습니다.
네, 네.
선생님은 예전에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?
빕스에서 매니저였어요.
몇 년도쯤에 하셨어요?
한 오래됐어요. <laughs> 십 년 넘었을걸?
지금 선생님은 나이는 대략 어떻게 되세요?
마흔일곱이요. 네.
매니저라면 직급이
그게 점장 밑이에요.
점장 바로 밑에세요?
바로 밑이에요.
아, 점장 바로 밑이면 서빙도 하나요?
그게 서빙은 잘 안 해.
아, 서빙은 안 하고.
거기 서빙 없잖아요. 그냥 치우는 거잖아.
네. 매니저라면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?
관리.
매니저 일을 한 몇 년 하셨어요?
한 이 년 했어요.
그럼 월급도 괜찮았겠네요.
거기 박봉이에요. <laughs> 원래 서비스업이 굉장히 박봉이야.
아하. 아, 네네네.
일은 힘든데.
그런데 지금 선생님 노숙인이시라면서요.
네. 네.
뭐 어쩐 일이 벌어진 거예요?
아니, 몸이 아팠어요.
네, 없어요.
제가 한 칠, 팔 년 전쯤에 쓰러졌어요.
네.
병원 가니까 병 진단을 받았고, 우리 형이 그 돌봐줬어요. 친형 하나 있어, 나는.
네. 네?
친형 하나 있어요. 다 없고.
음,
근데 그러다 우리 수녀님 속에서 거기 들어갔어요. 그 집에서 이 년 살았어요.
수녀님 집에서 이 년을 사셨어요.
이 년 살았어요. 네.
근데 그 진단이 뭐라고 나왔습니까?
면역성도 낮고 전립선 비대, 뇌에 꽈리도 있고 몸이 엉망이에요.
내, 내, 까, 음, 내 꽈리도 있었구나.
뇌에 꽈리도 있어요. 네.
그러면 몸이 좀 그때 많이 힘드셨어요?
기억도 없어, 잘.
어, 기억도 없어요.
네.
어, 그러면 그 이 년 동안 수녀님 거기 들어가서 좀 가- 몸 관리를 하셨네요.
우리 수녀님이 간호사였어요.
음, 네.
유능했어. 할머니가 드레싱 해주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.
어, 몸이 좀 나으셨어요?
많이 좋아졌어요.
지금 몸 많이 좋아지셨어요?
네.
다 아픈 데는 이제 없으세요?
뭐 아픈 거는 그대로인데 기억은 잘해.
네. 아, 예전에는 기억도 없으셨어요.
얘 내가 말을 잘 못했대요. 바보였대. 옛날 기저귀 차고 막 그랬어요.
음. 아, 어, 선생님, 그러면 지금 왜 근데 서울역에 계세요?
돈이 없으니까. <laughs> 형 어디 산지도 몰라.
<laughs>
상계동 사는 건 아는데 어디 산지 집도 몰라요. 기억이 안 나요.
어, 돈이 없다면 뭐 좀 다른 일을 해서 돈을 벌면 되지 않을까요?
그 수급자는요, 돈을 조금만 벌어도 잘려요.
네. 아, 선생님 수급자세요?
수급자인데 지금은 아닌데 수급을 이번 내년에 오만 올려준대요.
네. 네.
이게 웬 떡이야.
네네.
<laughs> 백만 넘어.
그럼 예전에 잠깐 수급자를 하셨네요.
오래 써요.
오래 하셨어요, 수급자를.
네.
어, 근데 수급자까지 했는데 왜 노숙인이 되신 거예요?
그게 집이 없으니까 생계급여도 잘리더라고요. <laughs> 네.
아, 결국 집이 없어서 잘려서 그렇게 되셨구나. 서울역에는 몇 개월 계셨어요?
한 삼 개월 있었어요.
삼 개월. 그 전까지는 집에 있다가
아니, 고시원 살았어.
고시원에 살다가 서울역에서 삼 개월 살아보니까 어떠세요?
네. 살만해요. 먹을 것도 많아, 여기는. 매일 밥을 줘요.
어, 어떻게 돼, 어떻게 주던가요?
그게 여기도 체험터도 있고 다시 저기 앞에 보면 사람들이 와서 급식도 해줘요.
네.
막 도시락 주고 막 그래요. 어제도 오뎅하고 떡 막 주먹밥 줬어요, 밤에.
음, 먹는 거는 걱정이 없는 거네요.
먹을 게 많아. 네.
그러면 자는 거는요?
자는 건 다시 저기. <laughs> 복도에서 자요, 복도에서.
아, 음,
잘만해요.
에어컨을 얼마 세게 튼 줄 알아요?
그러면 이제 씻는 거는 어떻게 해결하세요?
씻는 건 다시 샤워도 돼요.
어, 이제 그, 크게 어려움이 없으시네요. 노숙 생활 하시는데.
없죠, 없죠.
음, 뭐, 요즘 뭐가 좀 걱정이세요?
전쟁은 안 일어나겠죠?
네.
북한은 진짜 못 산대요. 러시아의 무기를 많이 팔아먹어서 무기도 없대.
아, 거기 좀 걱정이세요?
네.
약간 저 정치 성향이 어떻게 되세요?
저 박근혜 좋아해요.
아, 박근혜를 좋아하시구나.
박근혜, 박근혜 죄도 없잖아요.
아, 약간 보수 성향이시네요.
네.
아, 박근혜를 좋아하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?
불쌍하잖아요.
아,
엄마 아빠 다 총 맞아 죽었잖아.
음, 네.
박근혜 돈도 없어.
혹시 선생님 태극기 부대 이런 건 아니시죠?
아니에요. 무슨 태극부대야.
그런 건 아니고
태극부대. 태극부대 뭐하러 해요. 돈도 안 준다나.
그냥, 그냥 박근혜를 좋아하시는 거네요.
네.
인간적으로 좋아하시는 거네요.
네.
어, 선생님 이제 사십 대신데 뭔가 좀 앞으로 해보고 싶은 게 없으세요?
저 일본 가고 싶어. 일본 여행.
<laughs> 네.
일본이 진짜 좋아요. 일본이 우리나라 물가 삼분의 일이래 지금.
네. 혹시 일본을 좋아한다는 게 일본 문화를 좋아하시는 거죠? 뭐 그런,
저 일본 가수 되게 좋아해요. 애니메이션도 좋아해요. 저 윙크부터 알아.
아,
윙크 팔십구 년 레코드상 받았어요.
네.
걔네는 몰라. 애들, 애들은 몰라.
네. 근데 선생님, 내 삶, 이렇게 야가면 선생님 박근혜도 좋아하고 일본도 좋아하고 친일파라 이렇게 얘기 들을 것 같은데요.
아유, 일본 애들은 치, 한국 좋아해 지금.
네.
일본 애들 한국 남자랑 결혼해서 환장했어요.
네.
차은우는 다 알아.
네.
차은우 실제로 보면 얼굴 요만해요.
일본을 좋아하는 특별한 이유는 뭡니까?
일본, 어?
네.
어렸을 때 좋아했어요.
어릴 때부터요.
네.
어, 뭐, 문, 애니메이션 이런 거 좋아하셨 그렇긴 하죠.
애니메이션도 되게 잘 만들잖아요.
네. 일본 문화를 좋아하셨구나.
네.
네. 네. 일본도 한번 가보고 싶었던 거고.
두 번 가봤어요.
아, 두 번 가보셨어요?
십삼 년 전에 두 번 가봤어요.
<laughs> 네.
도쿄, 오사카, 고토, 고베 가봤어.
네. 이건 좀 외람되지만 혹시 선생님 조금 정신적인 문제는 없으세요?
없어요.
전혀 없으신 거죠?
전혀 없어요.
뭐 치료를 받거나 이런 것도 없으신 거죠?
없어요.
네네네. 약간 어, 업이 돼 있으신 것 같아서 원래 성격이 좀 그러신 거예요?
밝아요.
원래 밝으신 거예요?
네, 타고났어.
음, 그러면 주변 사람들하고 잘 지내시겠네요?
잘 지내죠?
음, 네. 선생님은 어, 나중에 어떻게 무엇을 하면 좋으시겠어요? 뭐 다시 서빙을 하시면, 아, 서빙이란다. 그러니까 나이가 많으시구나.
나이가 너무 많아. 나이가 많잖아요.
그럼, 그럼 뭘 하면 좋을까요, 선생님?
써줄까요? 장사하고 싶어요.
장사. 아, 떡볶이 장사.
떡볶이 장사.
아, 가족들하고는 연락이 안 되겠네요.
아무도 없어요.
가족이 없어요.
형 하나 있는데 연락처를 몰라요.
제가 참 보니까 왜냐면 선생님 옷차림도 그렇고 노숙인 같지가 않아서 처음에 노숙인인지 몰랐어요. 네.
수염도 없고 깔끔하고 전혀 노숙인 같지 않아요. 네.
그 선크림 바르니까 그런 거야. 선크림 삼백육십 발라 나는.
네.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노숙인이면 씻지도 않고 옷도 지저분하다고 얘기할 건데 선생님은 전혀 그렇지 않아요.
네. 네.
네, 참 그건 보기 좋아요. 네. 혹시 어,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번 해주시겠습니까?
유튜브 많이 봐주세요. <laughs> 네, 네.
아, 유튜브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또 뭐, 또 뭐 하고 싶은 말씀.
소니 안 망했어요. <laughs> 소니 건재!
<laughs> 네.
나 소니 좋아해요.
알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